나으리, 그 국밥을 드시면 안 됩니다. 그것은 밥이 아니라 사람의 영혼을 갉아먹는 독입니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갑자기 튀어나온 거친 손이 임금의 손목을 낚아챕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장님의 절규에 주막 안의 공기는 순식간에 얼어붙었습니다. 당시는 조선 팔도에 유례없는 흉년이 들어 민초들이 흙뿌리로 배를 채우던 시절. 그런데 이 고을의 주막만은 구수한 고기 냄새가 진동하며 백성들로 넘쳐났습니다. 이상하게도 그 국밥을 먹은 이들은 하나같이 넋이 나간 듯 실실 웃으며 제 손으로 집 문서와 땅 문서를 사또에게 갖다 바치고 있었지요. 민심을 살피기 위해 잠행을 나섰던 임금 이도는 이 기괴한 국밥 한 그릇을 마주하고 죽음의 문턱에 서게 됩니다. 보이지 않는 눈으로 나라를 구하고 임금의 목숨을 지켜낸 어느 눈먼 장님의 기막힌 정체. 조선의 운명을 바꾼 그날 밤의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하늘은 높고 푸르러야 할 가을이건만 조선의 대지는 갈라진 논바닥처럼 메말라 있었습니다. 구름 한 점 없는 야속한 하늘 아래로 뜨거운 뙤약볕이 내리쬐니 들판의 곡식들은 고개를 숙이기도 전에 말라 죽어갔습니다. 구중궁궐 깊은 곳 용상에 앉은 임금 이도의 마음도 그 가뭄든 땅처럼 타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임금은 화려한 비단 도포를 벗어 던지고 해진 삼베옷의 갓을 깊게 눌렀었습니다. 곁을 지키는 것은 수십 명의 호위 군사가 아닌 오직 검 한 자루를 품은 충직한 호위무사 사겸뿐이었습니다. 사겸아, 백성들이 굶주려 곡소리가 담장을 넘는데 내 어찌 높은 담 안에서 산의 진미를 넘기겠느냐. 오늘은 궁 밖에 아진 곳으로 가보자꾸나. 그곳의 공기가 얼마나 매캐하고 그곳의 밥상이 얼마나 부실한지 내 직접 눈으로 보아야겠다. 성군은 낮은 목소리로 읊조리며 궐의 뒷문을 나섰습니다. 도성을 벗어나 한참을 걷자 화려한 기와집들은 사라지고 흙먼지가 풀풀 날리는 변두리 주막거리가 나타났습니다. 길가에는 기운 없이 앉아 지나가는 이들을 멍하니 바라보는 노인들과 배가 고파 흙장난조차 하지 못하는 아이들이 가득했습니다. 바람이 불 때마다 흙먼지가 코끝을 찔렀고 사람들의 얼굴에는 생기 대신 짙은 수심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이도는 가슴이 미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보고를 받을 때는 흉년이 들어 힘들다는 짧은 문장이었으나 직접 마주한 민초들의 삶은 참혹함 그 자체였습니다. 이도는 깊게 눌러쓴 간 아래로 비쳐나오는 안타까운 눈빛을 숨기며 마을 깊숙이 들어섰습니다. 그런데 길을 걷다 보니 이상한 광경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마을 전체가 쥐 죽은 듯 고요한데 저 멀리 언덕 끝자락에 위치한 버들 주막 앞만은 사람들이 구름처럼 몰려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곳에서 풍겨나오는 냄새는 여느 주막의 것과는 달랐습니다. 구수한 된장 냄새나 고기 삶는 냄새가 아니라 코끝을 톡 쏘면서도 왠지 모르게 사람의 정신을 몽롱하게 만드는 묘한 약재 향이 섞인 고기 국물 냄새였습니다. 배고픈 백성들은 그 냄새에 홀린 듯 줄을 서 있었고 주막 안에서는 왁자지껄한 웃음소리가 새어나왔습니다. 하지만 그 웃음소리는 즐거움이라기보다는 어딘가 나사가 풀린 듯한 기괴한 울림이었습니다. 이도는 사겸에게 눈짓을 보낸 뒤 주막 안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주막 내부에는 촛불이 일렁거리며 벽면에 길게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었습니다. 낡은 탁자마다 사람들이 앉아 허겁지겁 국밥을 들이켜고 있었는데 그들의 눈동자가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눈동자는 초점이 풀려 있었고 밥을 먹으면서도 서로 대화하기보다는 그저 국물 한 방울이라도 더 마시려는 듯 그릇에 고개를 박고 있었습니다. 주인장, 여기 국밥 두 그릇 주시오. 이도가 탁자 한쪽에 자리를 잡으며 주문하자 번들거리는 눈빛을 가진 주모가 다가왔습니다. 그녀의 입가에는 비릿한 웃음이 걸려 있었습니다. 주모는 이도의 삼베옷을 훑어보더니 이내 능청스럽게 대답했습니다. 아이고, 선비님들께서 이 누추한 곳까지 어쩐 일이신가요? 우리 집 국밥은 한 번 먹으면 시름도 잊고 걱정도 잊게 해주는 명물입지요. 조금만 기다리셔요. 세상에서 가장 달콤한 맛을 보여드릴 테니. 주모가 돌아가고 이도는 가만히 주위를 살폈습니다. 촛불이 바람도 없는데 파르르 떨리고 있었습니다. 옆자리 사내의 손등을 보니 흉작에 고생한 흔적인 굳은 살이 가득했지만 그의 얼굴은 마치 꿈을 꾸는 사람처럼 멍청한 미소가 번져 있었습니다. 이도는 직감했습니다. 이 국밥 속에 무언가 백성들의 정신을 좀먹는 것이 들어있음을.
그리고 바로 그때 김이 모락모락 나는 국밥 두 그릇이 이도의 탁자 위에 놓였습니다. 이도가 숟가락을 들어 국물을 한 모금 뜨려던 찰나였습니다. 주막 가장 구석진 자리, 빛도 잘 들지 않는 어두컴컴한 곳에 앉아 있던 한 노인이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노인은 낡은 지팡이를 짚으며 비틀거리는 걸음으로 이도에게 다가왔습니다. 그의 눈은 하얗게 백태가 껴 앞을 전혀 보지 못하는 장님이었습니다. 하지만 노인은 마치 앞을 보는 사람처럼 정확하게 이도의 탁자 앞에 멈춰섰고, 이도가 숟가락을 입으로 가져가려는 순간 거친 손길로 이도의 손목을 낚아챘습니다. 나으리, 그 국밥을 드시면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노인의 목소리는 갈라진 논바닥처럼 거칠었지만 그 안에는 형언할 수 없는 절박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주막 안의 시선이 한 곳으로 쏠렸고 주모의 안색은 순식간에 흙빛으로 변했습니다. 이도는 자신을 붙잡은 노인의 손이 바르르 떨리고 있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떨림은 두려움이 아니라 누군가를 구해야만 한다는 처절한 의지였습니다. 장님의 손은 마치 쇠창살처럼 이도의 손목을 꽉 움켜쥐었습니다. 그 손등에는 세월의 풍파를 견뎌온 깊은 주름과 흉터가 가득했지만 쥐는 힘만큼은 젊은 장정 못지않게 단단했습니다. 이도는 당혹감보다는 묘한 긴장감을 느끼며 숟가락을 내려놓았습니다. 장님의 하얗게 흐려진 두 눈은 허공을 향해 있었으나 그의 고개는 정확히 이도의 얼굴을 직시하는 듯 했습니다. 노인장, 이 손을 놓으시오. 그저 배가 고파 국밥 한 그릇 하려는 길인데 무엇이 그리 급해 막아서는 것이오? 이도의 물음에도 장님은 고개를 가로저으며 더욱 목소리를 낮추었습니다. 그의 입술은 바르르 떨리고 있었고 곁에 선 호위무사 사겸은 칼자루를 만지작거리며 주위를 경계했습니다. 주막 안의 공기가 순식간에 차갑게 얼어붙었습니다. 나으리, 소인은 앞은 보지 못하나 코끝으로 전해지는 죽음의 냄새는 누구보다 잘 맡습니다. 이 국밥에서 나는 향을 보십시오. 구수한 고기 향 뒤에 숨어 사람의 뇌수를 파먹고 정신을 흐리게 하는 만혼초의 독향이 진동을 합니다.
이걸 드시는 순간 나으리의 넋은 이 주막의 노예가 될 것입니다. 만혼초라는 말에 이도의 눈썹이 꿈틀거렸습니다. 그것은 서역에서 건너온 금기된 약초로 적은 양으로도 사람을 환각에 빠뜨리고 중독시켜 결국은 이성을 마비시키는 무서운 풀이었습니다. 이도가 국밥 그릇을 다시 유심히 살피자 국물 위에 뜬 기름진 고기들 사이로 아주 미세하게 검붉은 찌꺼기 같은 것들이 보였습니다. 일반적인 고춧가루라 생각하기엔 그 빛깔이 너무나 음산했습니다. 그때 주방 구석에서 이 광경을 지켜보던 주모가 얼굴을 불그락푸르락하며 달려왔습니다. 그녀의 손에는 묵직한 국자가 들려 있었고 신발짝 끄는 소리가 유난히 거칠게 들렸습니다. 이 천하의 망나니 같은 영감이 어디서 헛소리를 지껄이는 게야. 우리 주막 명성을 깎아내려도 유분수지. 눈먼 주제에 밥을 얻어먹었으면 곱게 나갈 것이지. 왜 손님을 방해해. 주모는 장님의 어깨를 거세게 밀쳤습니다. 장님은 힘없이 바닥으로 고꾸라졌고 그가 짚고 있던 낡은 대나무 지팡이가 탁 소리를 내며 멀리 굴러갔습니다. 하지만 노인은 아픔도 잊은 듯 바닥을 더듬으며 다시 이도의 바짓가랑이를 붙잡았습니다. 나으리, 믿어 주십시오. 저 주모와 이 고을 사또가 짜고 백성들에게 이 약독을 먹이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저기 앉아 웃고 있는 이들이 제정신으로 보이십니까? 저들은 이미 논반 문서를 사또에게 넘기고도 그저 이 국물 한 모금에 침을 흘리는 짐승이 되었습니다. 노인의 외침에 주막 안에서 국밥을 먹던 이들이 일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반응은 노인의 편을 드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방해받았다는 듯한 분노와 살기가 서린 눈빛이었습니다. 한 사내가 비틀거리며 일어나 이도에게 다가왔습니다. 그의 입가에는 아직도 검붉은 국물이 묻어 있었습니다. 어이, 양반님네. 우리 할아버지 귀찮게 하지 말고 저 노인네 좀 치워버려. 주모 아주머니가 얼마나 착한 분인데 이렇게 맛있는 국밥을 싸게 주시는데. 히히히, 한 입만 먹어봐. 극락이 따로 없단게. 사내의 웃음소리는 소름 끼칠 정도로 공허했습니다. 이도는 깨달았습니다. 이미 이 주막의 백성들은 육체뿐 아니라 영혼까지 약물에 침식되어 버렸음을.
주모는 기세를 몰아 주막 뒤편에 대기하던 험상궂은 장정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장정들은 몽둥이를 휘두르며 이도와 사겸을 압박해왔습니다. 우리 가게 영업 방해하는 놈들은 그냥 안 둬. 여봐라, 저 눈먼 영감탱이랑 같이 저놈들도 끌어내라. 험악한 분위기가 최고조에 달한 순간 사겸이 이도의 앞을 가로막으며 검을 반쯤 뽑아들었습니다. 서슬퍼런 검신이 촛불을 받아 번뜩였습니다. 그 기세에 눌린 장정들이 주춤하는 사이 이도는 바닥에 엎드린 장님을 부축해 일으켰습니다. 노인의 손은 여전히 차가웠지만 이도를 향한 간절함만은 뜨겁게 전해져 왔습니다. 사겸아, 일단 저 노인을 모시고 여기서 나간다. 이곳의 진실을 뿌리 끝까지 파헤쳐야겠다. 이도는 주모의 악에 바친 고함 소리를 뒤로한 채 장님과 함께 어두운 주막 밖으로 몸을 피했습니다. 밖은 어느새 해가 저물어 보름달이 떠오르고 있었으나 달빛조차 비껴가는 주막거리에 그림자는 유난히도 짙고 길게 늘어져 있었습니다. 주막의 소란을 뒤로하고 어두운 숲길로 몸을 피한 세 사람의 그림자가 달빛 아래 길게 늘어졌습니다. 이도는 거칠게 몰아쉬는 장님의 숨소리를 들으며 그를 바위에 앉혔습니다. 사겸은 주변의 기척을 살피며 칼자루에서 손을 떼지 않았습니다. 밤새 소쩍새 우는 소리가 서늘하게 들려오는 숲속, 장님은 흙먼지 묻은 손으로 이도의 소매를 다시 한번 붙잡았습니다. 나으리, 목숨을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소인은 앞을 보지 못하는 미천한 몸이나 나으리의 발소리와 몸에서 풍기는 은은한 침향 냄새를 보니 보통 분이 아니심을 알겠습니다. 부디 소인의 말을 허투루 듣지 마옵소서. 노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단했습니다. 이도는 노인의 곁에 앉아 그의 흐릿한 눈을 가만히 응시했습니다. 노인장, 아까 말한 만원초라는 약독에 대해 더 자세히 말해보시오. 일개 주막 주모가 어찌 그런 무서운 물건을 다룬단 말이오? 장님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입을 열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가슴 아픈 진실을 담고 있었습니다. 고을의 수령인 조형식은 겉으로는 청렴한 척했으나 실상은 탐욕에 눈이 먼 자였습니다. 그는 가뭄으로 백성들이 힘들어지자 주모와 결탁하여 주막국밥에 만원초를 섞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그저 기운이 나는 약이라고 속였습니다.
배고픈 백성들은 그 국밥 한 그릇의 시름을 잊었지요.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사람들은 그 국밥 없이는 단 하루도 견디지 못하는 중독자가 되었습니다. 사또는 그 약기운에 취해 판단력이 흐려진 백성들에게 접근해 종이장 같은 돈 몇 푼을 쥐어주고 대대손손 물려온 옥토와 집문서를 헐값에 가로채고 있습니다. 노인의 목소리에 분노가 서렸습니다. 이도의 주먹이 부르르 떨렸습니다. 백성을 지켜야 할 관리가 오히려 백성의 영혼을 병들게 하여 재산을 찬탈하다니, 이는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대죄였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정신이 완전히 나간 젊은이들은 사또의 사가스제아로 끌려가 노예처럼 부려지고 저항하는 이들은 이름 모를 산속에 버려집니다. 제가 그 사실을 알고 관가 앞에서 외치려 하자 사또의 수하들이 제 눈을 멀게 하고 길바닥에 내던졌습니다. 노인의 뺨 위로 한 줄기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비록 눈동자는 하얗게 변했지만 그 눈물만큼은 누구보다 맑고 투명했습니다. 그는 과거 이 고을의 정직한 약방 주인이었으나 진실을 말하려다 모든 것을 잃고 장님이 된 것이었습니다. 소인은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하지만 저 주막에서 넋이 나간 채 웃고 있는 백성들을 보면 가슴이 찢어집니다. 나으리, 나으리께서 힘이 있는 분이라면 부디 저 가여운 이들을 구해 주십시오. 저 국밥 한 그릇에 조선의 혼이 썩어가고 있습니다. 이도는 노인의 거친 손을 두 손으로 꼭 맞잡았습니다. 임금의 따뜻한 온기가 노인에게 전달되었습니다. 걱정 마시오. 내 반드시 그 사악한 무리를 벌하고 백성들이 다시는 그 독 묻은 밥상을 마주하지 않게 하겠소. 그대의 눈이 되어주지 못한 이 나라의 법도가 부끄러울 따름이오. 그 순간 숲속 어둠 사이로 차가운 금속음이 들려왔습니다. 쓱 하고 풀을 스치는 소리와 함께 여러 개의 그림자가 세 사람을 포위하기 시작했습니다. 주막에서 보낸 장정들과 사또의 비밀 수하들이 횃불을 치켜들고 나타난 것이었습니다. 저놈들이다. 사또께서 한 놈도 살려두지 말라 하셨다. 특히 저 눈먼 노인네의 입을 영원히 막아버려라.
횃불의 붉은 빛이 숲을 피처럼 물들였고 이도는 장님을 등 뒤로 숨기며 사겸에게 명령했습니다. 사겸아, 단 한 명도 놓치지 마라. 저들의 배후에 누가 있는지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해야겠다. 자객들이 휘두르는 횃불이 밤 공기를 갈기갈기 찢으며 다가왔습니다. 붉은 화염이 흔들릴 때마다 숲의 나무들은 괴상망측한 그림자를 만들어냈고 사방에서 들려오는 발소리는 포위망이 좁혀지고 있음을 알렸습니다. 사겸은 이도의 앞을 막아서며 낮게 읊조렸습니다. 상감. 아니, 나으리. 소신이 길을 열 테니 어서 노인을 데리고 산등성이 너머로 피하십시오. 저들은 살수들입니다. 인정사정 보지 않을 것입니다. 그 순간 자객 중 우두머리로 보이는 자가 비릿한 웃음을 흘리며 검을 뽑아들었습니다. 어디를 도망가느냐. 사또의 비밀을 안 놈들은 산 자든 죽은 자든 이 숲을 나갈 수 없다. 수십 명의 자객이 동시에 달려들었습니다. 사겸의 검이 번개처럼 허공을 가르며 금소금이 고요한 산속에 울려 퍼졌습니다. 불꽃이 튀고 비명이 터져 나오는 아수라장 속에서 이도는 장님의 팔을 붙잡았습니다. 하지만 앞을 보지 못하는 노인을 데리고 험한 산길을 달아나기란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장님의 태도가 돌변했습니다. 나으리, 당황하지 마십시오. 소인이 이 숲의 길은 눈으로 볼 때보다 더 선명하게 머릿속에 담고 있습니다. 소인의 지팡이 끝을 잡고 소리가 나는 반대 방향으로 뛰십시오. 눈먼 장님은 놀랍게도 어둠 속에서 거침없이 발을 뗐습니다. 그는 나무 뿌리에 걸리거나 바위에 부딪히지도 않고 마치 대낮에 평지를 걷듯 이도를 이끌었습니다. 뒤에서 사겸이 자객들을 막아 세우는 사이 두 사람은 깊은 계곡 아래 좁은 동굴 속으로 몸을 숨겼습니다. 거친 숨을 몰아쉬며 동굴 벽에 기댄 이도는 문득 노인의 손을 보았습니다. 비록 장님으로 살아가며 거칠어졌지만 약재를 만지던 사람 특유의 향과 정갈한 손마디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도는 낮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노인장, 아까 만원초를 단번에 알아맞히고 이 험한 숲길을 손바닥 보듯 아는 것을 보니 예사 의원이 아니셨던 모양이오. 그대의 진짜 이름이 무엇이오?
노인은 잠시 침묵하다가 동굴 밖으로 떨어지는 빗방울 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나으리, 소인의 이름은 백운 바윤이라 합니다. 10여 년 전 궁궐 내의원에서 임금님을 모시던 의관이었지요. 하지만 당시 세도가들의 비리를 고발하려다 모함을 받고 두 눈을 잃은 채 쫓겨났습니다. 그 후 이곳저곳을 떠돌다 이 고을에 정착했으나 사악한 사또의 손에 또다시 동료, 백성들을 잃게 된 것입니다. 이도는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백운, 그는 선대왕 시절 가장 명망 높았던 어의였습니다. 정직함 때문에 눈을 잃고 사라졌다던 그 충신이 바로 제 앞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대가 백운이었단 말인가? 내 그대의 명성을 익히 들었거늘 나라가 그대 같은 인재를 지켜주지 못했구려. 백운은 빙그레 웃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눈은 멀었으나 마음의 눈은 더 밝아졌습니다. 나으리, 지금 저 자객들이 우리를 쫓는 것은 단순히 비밀을 발설할까 두려워서가 아닙니다. 오늘 밤 사또의 집무실에서는 가로챈 문서들을 불태우고 증거를 인멸한 뒤 중독된 백성들을 다른 고을로 팔아넘기려는 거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그때 동굴 밖에서 다시금 횃불 빛이 비쳤습니다. 자객들이 끈질기게 추격해온 것입니다. 이도는 품 안에서 작은 신호탄 하나를 꺼내 들었습니다. 백운 의관, 걱정 마시오. 이 나라의 임금이 지금 이곳에 와 있으니 저들의 죄악은 내일의 태양을 보지 못할 것이오. 이도가 신호탄을 터뜨리자 밤하늘로 솟구친 불꽃이 어둠을 가르고 찬란하게 번졌습니다. 그것은 멀리서 대기하던 근위병들에게 보내는 어명이었습니다. 밤하늘을 가른 신호탄의 불꽃이 사그라지기도 전 숲의 고요를 깨뜨리는 천둥 같은 말발굽 소리가 진동했습니다. 이도의 신호를 받은 근위대 수백 명이 횃불을 들고 산을 에워쌌습니다. 자객들은 혼비백산하여 도망치려 했으나 사겸의 검술과 몰려온 군사들의 위용 앞에 속수무책으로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도는 이제 변복한 선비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사검이 가져온 붉은 융복을 걸치고 서슬 퍼런 위엄을 갖춘 채 고을 수령 조형식의 관아로 들이닥쳤습니다. 관주 관주 조형식은 들으라.
백성을 보살펴야 할 어버이의 직분을 망각하고 독초로 민초의 영혼을 좀먹으며 재산을 갈취한 죄 하늘이 알고 내가 안다. 관아 마당에는 이미 포박된 주모와 비리 관리들이 벌벌 떨며 엎드려 있었습니다. 화려한 비단옷을 입고 뒷방에서 재산을 세던 조형식은 임금의 갑작스러운 등장에 넋이 나간 듯 바닥에 머리를 찧으며 목숨을 구걸했습니다. 그러나 이도의 눈빛은 한겨울 서리보다 차가웠습니다. 네 놈이 가로챈 논밭 문서는 모두 주인에게 돌려줄 것이며 내 가산은 몰수하여 중독된 백성들을 치료하는 데 쓰일 것이다. 여보라, 이 자들을 당장 의금부로 압송하고 엄벌에 처하라. 임금의 서슬퍼런 명령이 떨어지자 백성들의 환호와 눈물이 동시에 터져 나왔습니다. 약독에 취해 몽롱했던 이들도 관군들이 배포한 해독제를 마시고 서서히 제정신을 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구한 이가 다름 아닌 이 나라의 주상전하라는 사실에 감격하며 흙바닥에 엎드려 통곡했습니다. 사건이 정리된 후 이도는 조용히 백운의관을 불렀습니다. 보름달이 환하게 차오른 관아 마당에서 이도는 백운의 두 손을 다시금 잡았습니다. 백운의관, 그대의 맑은 눈이 아니었다면 나는 진실을 보지 못했을 것이요. 그대의 육신의 눈은 빛을 잃었으나 그대의 의로운 마음은 조선의 가장 어두운 곳을 밝히는 등불이 되었구려. 이도는 그에게 정식으로 복권 명령을 내렸습니다. 백운은 비록 궐로 돌아가 어의 직무를 수행할 수는 없었지만 임금의 배려로 마을에 큰 약방을 열게 되었습니다. 그곳은 단순히 병을 고치는 곳이 아니라 마음이 다친 백성들이 쉬어갈 수 있는 보민각이 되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보민각 마당에는 다시금 웃음꽃이 피어났습니다. 아이들은 더 이상 굶주리지 않았고 농부들은 제 땅에서 일군 곡식으로 갓 지은 밥을 먹으며 평온한 일상을 보냈습니다. 백운은 여전히 앞을 보지 못했으나 약초 향기만으로 사람들의 병을 알아맞히며 고을의 수호신 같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도는 가끔 잠행을 나설 때면 이곳에 들러 백운과 함께 국밥 한 그릇을 나누었습니다. 이번에는 독이 아닌 백성들의 땀과 정성이 담긴 세상에서 가장 구수한 국밥이었습니다. 보름달은 변함없이 대지를 비추었고 그 빛은 가난한 이들의 초가집 지붕 위에도 임금의 용포 위에도 평등하고 따스하게 내려앉았습니다.